경상도식 골무 만드는 법을 정리해볼까요? 먼저 자신의 검지 손가락보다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크게 손가락 모양의 종이본을 만든 후 삼배 조각을 네 겹을 접어 사방을 시침해 놓습니다. 삼배 조각의 삼분의 이의 지점에 원하는 색실을 꿰매고 네 겹으로 준비한 굵은 면사를 반으로 접어 고정시킵니다. 그럼 총 여덟 겹이 되는데요. 이 여덟 겹의 실을 꼬아가며 원형으로 돌려서 또아리를 만듭니다. 모양이 완성된 후엔 연두색, 분홍색, 자주색 순으로 장식천을 덧댄 후 홈질을 하고요. 그려진 골무의 선을 따라 바이어스 테이프를 두른 후 고정시켜 박아줍니다. 이때 바이어스 시접 분량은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만 남긴 후 잘라 뒤로 넘깁니다. 뒤쪽에서 시접을 접은 후 공그르기로 고정시킵니다. 아랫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바이어스 처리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골무의 한쪽이 완성된 것인데요. 같은 방법으로 하나를 더 만든 후 완성된 두 장을 맞대고 옆쪽을 사뜨기로 연결해주면 골무가 완성됩니다.